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지.
아, 벌써부터 게임하기가 싫어진다. 이거 어떡하냐. 생긴 거 봐라 진짜. 내가 남 외모 갖고 뭐라고 안 하는데 이거 내 돈으로 당연히 안 샀죠. 내가 연봉이 삼십억이어도 이건 돈 주고 안 살 것 같아. 가보자. 와씨, 이거 스킨 만든 사람 심할수 안 썼냐?
수지. 석희형 펜타킬 카서스 모션 좀 보여주세요.
자, 스킨 리뷰합니다. 출시된 지 십 년 된 스킨인데 아무도 리뷰 안 한 것 같아. 와, 얼굴 막 떠는 거 봐, 얘. 아우, 씨. 그런 게 있대요. 소위 말해 파티쉬라고 하죠. 파티쉬. 그 인간의 유전자 중에 이성의 못생긴 이성에게 호감을 느끼는 아주 오묘하고 이상한 그런 유전자가 있대요. 그런 거 가진 사람이 만든 거 아닐까? 난 최대한 빨리 끝내야겠어. 자꾸 막 노래 부르네. 주희야! 아니, 재밌냐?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얘 또 소리 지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타픈데 이러면 죽었네.
적을 처치.
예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보통 대 탑동의 싸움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, 개 터졌다 방금. 빵 터지네. 오른쪽. 그냥 하지 말자. 너무 천천히 먹자, 천천히. 이게 반절검 타이밍이라 아펠리오스가 저 타이밍이면 절대 안 오거든. 포탑 채굴할 생각에 눈 돌아갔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럴 거면 top 말파이트를 해라, 이놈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minion 타고 온다. stack도 빠지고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다행이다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대 bottom 개 터져갖고 이거 이길만 하다. 근데 너 정복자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. 아, 근데 이거 top을 또 막아야 되네, 내가 이런. 전령 치고 싶단 말임.
학살 중입니다.
다행이다. 야, 우리 bottom 이겨서 다행이다. Bottom이 좀 크게 이겨서 다행이네. 아우, 근데 스킨 진짜 개못생겼네. 아니, 바라만 봐도 화가, 화가 나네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또 저런다, 또 저래, 또, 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하하하, 좋다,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 뭐. 궁 쓸 때 이상한 노래 부르잖아 얘.
수치. 방풀도 머리가 좋아야 방풀값을 하지 크크로 빙봉.
뒤집어! 뒤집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아버렸는데 그냥?
더블 킬.
야, 이거 진짜 열 판에 한 번 만날 수 있는 bottom이다 이거 진짜.
포탑을 파괴.
아직 나갈 생각이 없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Bottom이 진짜 잘한다. 이게 진짜 국룰이라니까? Top이 개털리면 게임을 이겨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Top이 이긴 팀이 게임을 져. 그래서 내가 그 말 하잖아. 이게 top동으로 게임 지는 거는 진짜 심각한 거라고. 이거는 또 시체 댄스를 위해서 서렌을 받을 것이 아니라 적을 밀어넣고 패야 되거든? 아, 나 서렌 치면 어떡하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스킨이 전체적으로 되게 시끄럽네. 소리 질러대네 막.